이어서 ปอก ปอก 하고 또 쭉 내리시면 이거는 우리가 뭐 껍질 같은 거 있죠? 네, 껍질 등을 까다 라는 뜻이 있어요. 예를 들어 바나나가 또 태국어는 이렇게 널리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뒤에다가 바나나 같은 게 나오면, 바나나 나오면 바나나를 까다가 되겠죠. 제가 이 속담을 하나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해볼게요. 식은 죽 먹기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우리 뭐 정말 쉽다. 아니면 누워서 떡 먹기. 궁금하지 않으세요? 네. 그래서 알려드려보면 바나나란 단어만 일단 아시고 좀 뒤에 어떤 두 단어만 아시면 되는데요. 우리 바나나는 일단은 자, 요걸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. 좀 이따가 또 나옵니다. 네. กล้วย กล้วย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ปอกกล้วย 하면은 일단 바나나를 까다가 되겠죠. 근데 까서 입에다 넣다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들어가다라는 단어인 เข้า 하고요. 입이라는 명사인 ปาก 이렇게 들어가면 ปอกกล้วยเข้าปาก 한 번 더요. ปอกกล้วยเข้าปาก 바나나를 까서 입에다 넣다라는 의미가 돼서 바나나는 우리 칼이 필요합니까? 필요 없죠. 쉽게 깔 수 있죠. 또 먹기도 편하죠. 또 태국에서는 쉽게 쉽게 구했던 우리나라의 텃밭 재배, 상추 재배하고 그런 것처럼 옛날에는 바나나 나무를 심어서 이렇게 따서 드시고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식은 죽 먹기라는 어떤 속담은 이렇게 된다. ปอกกล้วยเข้าปาก. 이게 길다고요? 아까 돼지가 뭐였죠? 돼지? หมู였죠, หมู. 그럼 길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หมู 하고 두 번 말씀하시면 돼요. 네, หมูหมู 하시면 돼지도 옛날에는 가축 중에서는 또 흔히 보는 가축이었거든요. 그래서 หมูหมู라고 두 번 말씀하시거나 바나나를 두 번 말씀하셔서 어떻게 해요? กล้วยกล้วย 한 번 더요. กล้วยกล้วย 하시면 식은 죽 먹기가 된다는 거죠. 즉 총 세 가지로 표현이 가능하겠죠. 자, 다시 보기 하시면서 꼭 정리 잘 해두세요.